안녕 여러분, 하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 채널에서 처음 해보는 패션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쇼핑을 자주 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쇼핑하는 걸 좀 귀찮아하기도 하고 옷을 잘 입는 편도 아니기 때문에 룩북 영상을 준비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룩북 영상까지는 아니지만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여름 상의 하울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한테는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꽤 있을 것 같거든요. 쿨 톤 분들이 입기 좋은 파스텔톤 상의부터 뮤트톤 분들한테 잘 맞는 뮤트뮤트한 색감의 상의들까지 준비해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이렇게 제가 입은 착샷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릴 건데 조금 흔들릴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을 살짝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아까부터 입고 있었던 이 블라우스, 너무 러블리한 디자인의 블라우스인데 얘는 피터앤웬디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이렇게 앞부분에 리본을 묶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제가 살이 배에 몰빵된 체형이어가지고 배는 최대한 감춰주고 목 부분을 드러내야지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얘가 꽤 많이 파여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원단에 귀여운 플라워 패턴이 이렇게 촘촘촘촘 박혀있어서 이것도 포인트고, 넥라인이랑 팔 밑부분에도 이렇게 약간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블라우스가 안에 이렇게 한 장 더 덧대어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화이트지만 이렇게 두 장이 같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비침이 심하지가 않다. 그래도 얘는 안에 이렇게 나시를 받쳐 입어줘야 되는 게 여기 팔 밑부분 있죠? 여기가 너무 많이 보여요. 요거를 입을 때는 이런 나시를 받쳐 입어줘야 됩니다. 블라우스 밑부분에 이렇게 여리여리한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있는데 이게 또 사랑스러운 느낌을 더 극대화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레이스에도 이렇게 도트무늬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레이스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이 어깨 부분이 조금 너무 이렇게 뻗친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어깨 넓으신 분들한테는 별로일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넓으니까 이 팔뚝 부분을 되게 잘 가려줍니다. 이런 회색 치마랑도 잘 어울리지만 연청 바지랑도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연청 바지 위에 이 블라우스만 하나 입어줘도 되게 신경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런 러블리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블라우스 완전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이 매치한 스커트도 피터앤웬디 제품인데 제가 이런 sweat 스커트나 sweat 팬츠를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거 업로드 된 거 보고 너무 이뻐서 바로 구매를 했는데 완전 만족합니다. 일단 핏 자체가 너무 예뻐요. 면 재질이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입을 수가 있고 안에 속바지 안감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거만 딱 하나 입어줘도 속바지를 챙겨 입지 않아도 돼서 너무 편하다. 촘촘한 와플 모양 원단이고 이렇게 밑단에 또 레이스 포인트가 들어있어서 또 러블리한 느낌을 놓치지 않은 제품이에요. 제가 뱃살이 진짜 많은데 이렇게 넓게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배를 좀 보완해주는 그런 느낌? 그리고 세미 A라인으로 떨어지는 라인이어서 얘가 허벅지 커버도 되게 잘해줍니다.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 밑단에 레이스 포인트도 있어서 심심해 보이지도 않고 이런 블라우스랑 입어줘도 너무 예쁘지만 티셔츠랑 입어줘도 꾸안꾸 느낌으로 너무 예뻐요. 막 입기 좋은 치마인데 또 너무 예쁘기까지 하니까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치마가 조금 짧은 편이기 때문에 키가 너무 크신 분들한테는 좀 많이 짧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160 초반대 분들까지 추천을 해드릴게요. 다음 제품도 피터앤웬디 제품이고 이런 티셔츠 위에 랩 나시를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는 제품인데 이 티셔츠가 얇기도 하고 비침이 있어서 단독으로 입기는 힘들 것 같고 코디컷에서도 이 레이어드한 게 너무 예뻐 보여서 이렇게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이런 나시 형태인데 이렇게 앞에랑 뒤에랑 만나서 끈으로 리본을 묶어서 입어주는 제품입니다. 일단 컬러감 자체가 여름 뮤트한테 찰떡인 물 빠진 그레이 컬러거든요. 근데 이 그레이 컬러가 너무 쿨하지도 너무 웜하지도 않은 딱 오묘한 느낌이어가지고 더 마음에 들었고 제가 딱 입었을 때 피부톤에 잘 맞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름 뮤트분들한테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고 이 여리여리한 리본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팔 부분이 조금 짧게 나와서 팔이 약간 부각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좀 날씬해 보이는 핏을 만들어주는 것 같고 리본이 이렇게 어깨선에서 툭 떨어지니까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리고 가슴 앞부분에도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밋밋해 보이지 않는 느낌이라서 마음에 듭니다. 같이 매치한 스커트도 피터앤웬디 제품인데 이 치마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보자마자 와 이거 내 거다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완전 러블리한 캉캉 스커트예요. 이렇게 2단으로 되어 있는 캉캉 스커트고 치마 밑부분에 또 사랑스러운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있고 리본을 묶을 수가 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리고 배 부분에 자연스럽게 셔링이 좀 잡히더라고요. 뱃살도 잘 가려주면서 이렇게 퍼진 듯한 이 캉캉 디테일이 허벅지를 되게 얇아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입으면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런 리본 디테일도 너무 사랑스러워서 이런 러블리 룩, 애견녀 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찰떡일 것 같은 스커트? 이 레이스 포인트가 너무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이 치마도 하나 구비해두시면 여름에 꾸꾸 느낌으로 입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민트색 블라우스입니다. 이거 컬러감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는 어베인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업로드된 사진 보자마자 이건 내 거다 싶어서 구매했는데 핏도 너무 예뻐가지고 더 마음에 든 제품이에요. 일단 컬러감 자체가 너무 웜하지도 너무 쿨하지도 않은 민트 컬러거든요. 민트 컬러 도전하시고 싶은 쿨 톤 분들이 입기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컬러감이고 제가 입었을 때도 너무 예쁘고 이거 입고 사진을 찍으면 셀카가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이게 물 탄 듯한 흰기 가득한 컬러이기 때문에 웜 쿨 상관없이 입어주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좀 많이 파인 편이거든요. 이렇게 round neck으로 좀 많이 파인 편이어서 이렇게 노출 부위가 조금 많습니다. 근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배는 감추고 여기 목 윗부분 이런 부분은 좀 보여줘야지 좀 날씬해 보이기 때문에 마음에 들었고 얘를 단독으로 입으면 가슴 부분이 약간 노출이 될 수도 있어서 이런 나시 받쳐주고 입으면 숙였을 때도 노출 위험 없이 이렇게 입어주기 좋고 허리춤에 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끈을 묶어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앞쪽으로 묶고 여기 위에 있는 끈은 이렇게 내려서 입는 게 조금 더 이쁘더라고요. 이 퍼프도 되게 앙증맞아가지고 억강처럼 보이는 느낌도 없고 정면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데 퍼프 부분이 되게 짧다 보니까 옆에서 봤을 때는 약간 팔뚝 부각이 좀 되는 느낌? 그치만 다른 디테일들이 너무 이뻐요. 이 단추 컬러도 약간 투명한 화이트여서 너무 마음에 들고 이 핀턱 디테일도 들어있어서 너무 예쁘고 끈으로 허리를 한번 잡아주니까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도 되지만 아까 끈을 떨어뜨렸을 때보다는 조금 더 러블리한 느낌? 그리고 허리에 해준 끈도 이렇게 뒤쪽으로 묶어줬습니다. 이렇게 입어도 너무 이쁘죠? 이렇게 허리끈 빼고 입어도 다른 블라우스 같죠? 컬러감 자체가 너무 예쁘고 여름에 진짜 찰떡인 컬러감이어서 여행 가시는 분들한테도 여행 룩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이런 오프숄더 티셔츠인데 한쪽 어깨가 까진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가 회색이어서 참지 못하고 또 구매를 한 제품인데 얘는 스판기 있게 몸에 딱 달라붙는 편이어서 저보다는 좀 마르신 분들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긴 해요. 어깨가 살짝 까부러진 이런 옷인데 리본 디테일이 또 마음에 들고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살을 조금 더 빼고 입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좀 마르신 분들이 입어야 더 예쁠 것 같긴 한 느낌? 오프숄더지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이어서 데일리로도 괜찮은 제품 같아요. 쫀쫀하게 달라붙는 면 재질이어서 약간 싸구려 같은 티 느낌이 아니고 탄탄하게 몸에 딱 붙는 타입이고 리본이랑 이 회색 컬러감이 가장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짠! 다음은 이런 너무 예쁜 컬러감의 블라우스입니다. 딱 복숭아 같은 느낌이고 웜 톤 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피치 핑크 느낌이거든요. 근데 쿨 톤인 제가 입었을 때도 너무 예뻤습니다. 얘는 살이 다 비치는 약간 실키한 재질이에요. 이렇게 만지면 약간 맨실맨실하게 만져지거든요. 그래서 안에 무조건 약간 나시 같은 거를 받쳐 입어줘야 되고 이렇게 뚝 떨어지는 타이 디테일도 너무 마음에 들고 콩단추까지 블라우스랑 똑같은 컬러이기 때문에 약간 이질감 들지 않고 딱 예쁜 느낌? 그리고 이 퍼프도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렇게 살짝 주름진 레이스 디테일이 살아있는 퍼프인데 이 퍼프가 너무 과하지 않아서 억강 같아 보이는 느낌도 없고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적절하게 팔뚝살을 커버해주는 그런 느낌? 그래서 얘는 화이트색 하의랑 매치하는 게 가장 예쁘고 저는 지금은 반바지랑 입어줬는데 화이트 컬러 롱스커트랑 입어줬을 때도 너무너무 예뻤거든요. 뭔가 피부톤을 화사하게 받쳐주는 컬러여서 너무 마음에 들고 복숭복숭한 이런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얘가 뭔가 살짝 텐셀 느낌? 약간 실크 같은 재질이어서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약간 하객룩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하객룩이나 직장인 출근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은 제품? 이렇게 핀턱이 한 줄씩 잡혀있어서 뚱뚱해 보이지 않고 라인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드는 블라우스예요. 다음은 이런 반팔 가디건인데 얘는 그냥 휘뚜루 마뚜루 입기 좋은 그런 제품이거든요.
뮤트 크렘의 제품이고 melange 그레이 컬러여서 약간 화이트기가 많이 도는 은은한 그레이빛 컬러예요. 색감이 되게 화사한 느낌이어가지고 칙칙한 느낌 없는 그레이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잘 맞을 것 같고 원단에 펀칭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은은하게 또 예쁜 것 같고 저는 목이 많이 드러나야 된다 했잖아요. 이 제품도 U-neck으로 목을 시원하게 드러내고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답답해 보이는 느낌도 없고 이 원단 자체가 약간 후들후들하게 되게 편한 원단이에요. 그래서 집 앞에 나갈 때 그냥 막 입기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팔 쪽 라인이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가장 두꺼운 팔 쪽 부분을 잘 커버를 해주는 것 같고 약간 흐들흐들한 재질이어서 좀 잘 늘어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번 여름에 되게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반팔 가디건입니다. 단추를 열어서 가디건처럼 입어줘도 되는데 저는 다 잠궈서 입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쪽이랑 아래쪽 단추 하나씩 풀어주면 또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컬러가 너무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베이델리에서 구매했고 저는 또 여름 뮤트답게 그레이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브이넥으로 파여있기 때문에 목이 답답해 보이는 느낌도 없고 몸에 딱 붙는 느낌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는 듯한 핏이어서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흰 바지랑 같이 입어주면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느낌이어서 출근 룩으로 입기도 너무 좋은 것 같고 디테일한 참 포인트까지 달려있어가지고 너무 밋밋해 보이지 않게 이런 것도 신경 써준 듯한 느낌? 그리고 이 팔 부분 라인도 약간 이렇게 날개처럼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정면에서 봤을 때 핏이 너무 예쁘고 마찬가지로 얘도 옆모습은 이렇게 팔뚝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팔뚝 커버를 잘 해주지는 못한다. 근데 요즘 나오는 티가 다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팔뚝 이렇게 붙이고 다니면 안 되고 이렇게 <laughs> 무조건 떨어뜨리고 다녀야 될 것 같은 느낌? 이걸 만져보면은 약간 까실까실한 듯한 그런 니트 재질이거든요. 이렇게 니트 재질인데 여름에 입었을 때도 막 엄청 더운 느낌도 안 나고 컬러감도 딱 무난무난한 그레이 컬러인데다가 이 핏도 그냥 딱 스탠다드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데일리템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완전 여름 느낌 나는 블라우스인데 살짝 쿨한 블루 컬러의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안쪽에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요. 나시 블라우스 재질이 하나가 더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이 블라우스 하나만 입어도 안에 이렇게 레이어드를 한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고 얘가 되게 널널하고 벙벙한 느낌이기 때문에 살을 감춰주기 좋은 것 같고 막 입기 되게 편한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 블라우스 면 자체가 몸에 잘 달라붙지 않는 좀 시원한 듯한 소재여서 휴가 갈 때 딱 이렇게 입어주면 너무 이쁠 것 같지 않아요? 저는 계속 입고 있던 이 화이트 반바지랑 매치를 해줬지만 화이트색 긴 플레어 스커트랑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카고 팬츠랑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레이어드 면에도 이렇게 단추를 열고 닫을 수 있게 다 달아놔서 진짜 옷을 일부러 레이어드해서 챙겨 입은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도 살아있기 때문에 약간 옷을 하나만 입어도 두 개를 챙겨 입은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세로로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컬러 세 가지 정도가 이렇게 길게 패턴이 나 있어서 조금 더 시원하면서 늘씬해 보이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시원해 보이게 브이넥으로 트여 있는데 이 부분도 다 프릴로 포인트가 있어요. 그리고 팔뚝 끝부분에도 이런 프릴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이런 쫌쫌따리 디테일까지 신경 쓴 블라우스 같고 마찬가지로 얘도 약간 이렇게 삼각형 모양? 약간 날개처럼 이렇게 달려있는데 되게 널널하게 나와서 옆모습도 팔뚝 커버를 잘해주는 것 같아요. 디테일도 살아있고 컬러감 자체가 시원해 보이는 블루 컬러이기 때문에 여름 휴가룩으로 추천해드릴게요. 다음은 이렇게 딱 붙는 티고 타이랑 티랑 같이 세트인 제품인데 이런 타이 포인트가 있으면 좀 심심해 보이는 느낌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좀 많이 달라붙는 편이어서 배에 진짜 힘을 계속 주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 절개가 좀 높게 들어가 있어서 여기 배가 다 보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하이 웨이스트랑 같이 입어줘야 되는 그런 제품? 몸에 좀 달라붙는 게 단점이지만 이게 브이넥이 좀 깊게 파여있고 이 타이 포인트까지 있기 때문에 셀카를 찍으면 셀카가 진짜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 컬러감이 진짜 오묘하게 너무 예쁘거든요. 물탄 그레이에다가 블루를 한 방울 떨어뜨린 것 같은 그런 뮤트한 컬러감이어서 이 컬러가 진짜 여름 뮤트한테 완전 찰떡인 그런 컬러감인 것 같아요. 팔 부분은 마찬가지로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 거의 이 라인이 비슷하지 않아요? 근데 얘는 많이 튀어나와 있지 않아가지고 딱 적당한 느낌? 옆모습에서는 역시나 이 굵은 팔뚝은 가려줄 수가 없습니다. 얘는 그냥 이번 여름에 한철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오묘한 뮤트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컬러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다음은 기본 반팔티 느낌인데 얘가 딱 예쁜 블루 컬러여서 쿨 톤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고 기본 티지만 밋밋하지 않게 이렇게 단추가 3개가 달려있어요. 이 포인트 덕분에 심심하지 않게 꾸안꾸 느낌을 낼 수 있는 것 같고 면이 부들부들한 느낌이라서 되게 괜찮은 것 같고 허리 부분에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적당히 핏되는 느낌이라서 몸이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냥 이렇게 연청 바지랑 입어줘도 예쁘고 화이트색 하의랑도 정말 잘 어울리는 블루 컬러이기 때문에 그냥 막 입는 용도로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반팔티 같아서 추천해드릴게요. 뮤트 크레메가 진짜 색감이 예쁜 게 진짜 많아. 허리 라인이 딱 잡아주기 때문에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인 것 같아요. 짠! 다음은 이런 블라우스인데 얘도 어베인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약간 귀염뽀짝한 느낌의 블라우스거든요. 컬러는 살짝 노란기 도는 컬러이기 때문에 사실 쿨 톤한테 완전 찰떡은 아닐 것 같고 얘는 웜 톤 분들한테 조금 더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저도 이거 입을 때는 약간 웜하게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웜 톤 메이크업을 했을 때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컬러감이었고 연청 반바지랑 입어줘도 예쁘지만 이게 약간 옐로우빛이 감도는 아이보리 느낌이어서 화이트색 하의랑 입어줬을 때도 너무 예뻤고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프릴 디테일이 핀턱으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단추도 되게 귀엽게 달려있는데 아래쪽에도 이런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사랑스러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얘는 약간 나시 블라우스 같은 느낌인데 나시지만 여기 끝에도 프릴이 달려있어서 앞에서 봤을 때 팔뚝 커버를 되게 잘해줍니다. 옆에서 봤을 때는 팔뚝이 그대로 드러나는 편이긴 하지만 이 프릴 덕분에 팔이 엄청 굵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귀염뽀짝한 블라우스고 얘도 여름에 휴가룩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 블라우스 하나만 입어줘도 약간 신경 쓴 듯한 느낌을 낼 수가 있거든요. 연한 그레이색으로 이렇게 세로줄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스트라이프 덕분에 살짝 날씬해 보이는 느낌? 여기도 딱 가슴 아랫부분에 이렇게 잡혀있기 때문에 너무 어벙벙한 느낌 없이 딱 뽀짝뽀짝 귀여운 느낌으로 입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약간 제주도 같은 곳 갈 때 이렇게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죠? 그리고 다음은 이런 긴팔 가디건인데 여름에 특히 살 안 타기 위해서 긴팔 가디건 많이 찾으시잖아요. 이건 딱 여름에 입기 좋은 완전 얇고 후들후들한 재질의 가디건이고 이게 핏이 진짜 너무 이쁩니다. 이거 입는 순간 약간 살이 빠져 보이는 그런 느낌? 컬러감도 물 빠진 뮤트한 그린 티 느낌이어가지고 뮤트톤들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얘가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는 조금 웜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여름 뮤트보다는 가을 뮤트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감입니다. 단추도 자개 단추여서 되게 이쁜 것 같고 저는 위쪽 단추 두 개 풀고 아래쪽에 하나 풀어가지고 이렇게 편한 느낌으로 입어줬는데 꾸안꾸 느낌으로 너무 예쁘죠? 여름에 실내에서 오래 앉아있으면 에어컨 때문에 되게 추운데 그렇게 추울 때 이거 하나 툭 걸쳐주기도 좋고 얘가 이렇게 구겨도 잘 구겨지지 않는 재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후들후들하게 막 입기 좋은 이런 사란타 가디건. 그리고 팔이 되게 긴 편이라서 손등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손을 이렇게 다 감싸주기 때문에 여리여리한 느낌이 더 극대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른 컬러도 구매를 했거든요. 같은 가디건의 핑크 컬러인데 이 컬러도 너무 이쁘죠? 완전 쿨한 라벤더빛 핑크 컬러이기 때문에 좀 웜한 핑크가 안 받는 쿨 톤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손등을 다 덮어줘서 여리여리한 느낌이 너무 이쁘고 후들후들 부드러운 재질이기 때문에 여름에 입어도 엄청 더운 느낌이 아니거든요. 얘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나시 위에 이렇게 걸쳐주기도 좋은 것 같고 아까처럼 단추를 잠그고 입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가디건처럼 걸쳐줘도 예쁩니다. 안에 받쳐 입은 나시는 피터앤웬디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렇게 플라워 패턴의 나시고 이렇게 꼬불꼬불한 포인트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랫단에도 꼬불꼬불 포인트가 있거든요. 얘도 약간 핑크색인데 가디건도 핑크색이라서 되게 잘 어울리죠. 데이트룩으로 이렇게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 가디건은 후들후들 사란타템으로 추천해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옷들 다 보여드렸는데 와 이거 진짜 생각보다 시간이 <laughs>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제가 아까 해가 쨍쨍할 때 촬영을 시작했는데 지금 완전 밖이 깜깜해졌거든요. 진짜 다시 한번 패션 유튜버 분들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지금 완전 체력이 바닥이 돼가지고 촬영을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용기 내서 처음으로 해본 패션 컨텐츠니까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